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오늘 증시가 오랜만에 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지수 자체는 0.58%로 크게 상승하진 못했는데요. 어제와 마치 쌍둥이처럼 이렇게 차트가 그려졌지만 색깔이 달라졌습니다. 바로 붉은색으로 이렇게 상승세로 일단 마감을 했고, 코스닥은 2%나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거의 윗꼬리가 보이지 않는 고가로 이렇게 마감이 돼서 오랜만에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유한 종목이 골고루 좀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체감적으로 좀 괜찮은 하루를 보냈고요. 오늘 투자자 동향 보시면 오랜만에 외국인 기관이 쌍끌이 매수를 해줬고 선물까지도 외국인들이 매수를 해주면서 우리나라 증시가 진짜 오랜만에 좀 훈풍을 받았습니다. 네, 환율 같은 경우에는 계속 1,300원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요. 조금 안 좋은 뉴스들이 오늘 많이 나왔어요. 여러 가지 1분기 실적 감소가 25조가 줄었다, 이런 안 좋은 뉴스들도 많이 나오긴 했는데, 그 와중에 어쨌든 증시는 오르는 걸 보면서 이렇게 단기적인 이런 예측은 크게 의미 없다. 그죠? 증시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 주가는 어떻게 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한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보유 종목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두 종목 파란불 떴지만 하락폭이 크지 않았고 나머지 다 빨간불 뜨면서 괜찮았습니다. 네, 하나씩 살펴보면 SK아이이테크놀로지, 제가 오늘 내용 이제 공유 드렸듯이 turnaround 확대와 그리고 마켓 쉐어까지 좀 모멘텀이 있다. 그래서 이제 목표가 10만 원이 지금 정해져 있는데 2분기에 흑자 전환할 수 있다. 그런 이제 전망이 좀 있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얘기가 좀 여러 번 나와서 이제는 좀 식상하긴 한데 IRA의 그런 수혜를 볼 수도 있다. 그런 부분들도 있고 향후에 유럽이나 일본 배터리사와 좀 더 구체적인 사항들이 나올 수 있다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SKIT는 제가 강하게 물려있을 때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때 홀딩하며 추매했던 이유는 비록 지금 적자지만 계속 공장을 증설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P하고 Q가 있을 때 Q를 계속 늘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P만 조금 회복되면 또 금방 성장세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홀딩 중이었는데요. 그래도 요즘 조금씩 조금씩 회복을 해주면서 지금 저한테 희망을 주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포스코 홀딩스까지 매도를 하면서 2차전지 섹터가 거의 없는데 SKIT 이 분리막이 조금 그동안 소외돼 있었는데 좀 계속해서 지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이거 월봉으로 보니까 깜짝 놀랐네 지금. <laughs> 네, SKIT 월봉으로 봤더니 어마무시하게 떨어졌네요. 막판에 이제 지금 좀 올랐고, 이제 일봉으로 보시면 최근에 이제 이렇게 좀 올라온 다음에 좀 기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9만원, 10만원 다시 좀 회복해 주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한화솔루션, 제가 매수한 다음에 흐름 나쁘지 않네요. 네, 요때 바닥이다 싶어서 매수를 했더니 그래도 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 큰 수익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고 나서 맨날 떨어지기만 하다가 이렇게 좀 오르니까 기분이 좋네요. 태양광은 이제 물리더라도 이 성장성을 믿고 가져가려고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 보고요. 물론 단기간에 보유한 지 뭐 몇 달 안 됐는데 10% 오르면 저는 스타일상 바로 팝니다. 예, 바로 수익 실현할 거고 떨어지면 추가 매수를 해서 대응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롯데케미칼, 큰 호재는 없습니다. 큰 호재는 없지만 요즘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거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기초 유분 그런 업황 회복 때문이 아니라 좀 그런 2차전지 쪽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이런 것들의 그런 이제 합산 수익에 대한 좀 기대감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쪽 롯데케미칼도 2차전지 쪽에 관련 소재에 투자도 많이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이거를 이제 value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초석을 다지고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롯데케미칼 크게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세요. 회원분들 중에. 그래서 뭐 몇 억씩 가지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또 공유를 드렸는데 주요 투자 계획, 롯데GS화학은 네, 이미 지금 상업 생산을 시작한 그런 쪽이고요. 이제 아무래도 GS칼텍스의 그런 이제 정유산업, 거기에서 이제 바로 원료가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롯데케미칼의 석유화학에 대한 노하우, 그래서 그 둘이 합쳐서 합작사를 세우면 정말 이제 괜찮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 해서 이제 투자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는 네, 전기차, 배터리, 전해액, 유기용매. 그래서 결국은 2차전 쪽에 계속 이제 발을 담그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아주 좋고요. 그리고 이런 투자 계획 말고도 최근에 이제 좀 유동성 위기까지, 그리고 유상증자까지 받게 만들었던 우리 새 식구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네, 요게 이제 오히려 이제 흑자 전환에 앞장을 서주는, 실적이 좋다 보니까 이제 연결 기준으로 편입되면서 굉장히 또 숫자상으로 실적으로 롯데케미칼을 좋게 만들어줄 그런 또 새 식구입니다. 유상증자할 때까지만 해도 그 돈 주고 왜 사냐 막 난리였는데 막상 또 주가는 모르는 게, 저도 사실 그때 많이 욕을 했거든요. 왜 개인 주주들 돈으로 이걸 사냐, 그거 비싸게, 그런 얘기를 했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뭐 그렇게 또 분위기가 나쁘지 않죠. 네, 이쪽 새 식구가 된 게 흑자전에 앞장서고 실적도 좋고 앞으로 2차 전지 쪽은 계속 성장할 산업이고, 이런 석유화학에서 이런 또 사업군을 또 편입한 것 자체가 지나고 보니까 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참 투자 심리라는 게 참 그때그때로 판단하면 안 되고 좀 길게 보고 또 지나고 나서 보면 또 다를 수도 있다라는 걸 또 느낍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런 기대감으로 최근에 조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그래서 오늘 2% 또 올라줬다. 그리고 현차 기아는 뭐 계속 뉴스 나오죠. 사실 뉴스에 비해서는 상승폭이 좀 미약해요.
원래 더 올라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반도체가 지금 계속해서 안 좋은데 우리 자동차가 계속해서 우리 좋은 수출 실적을 만들고 있죠. 4월에도 굉장히 좋았고 지금 뭐 도요타를 지금 앞질렀대요. 현대차 기아 합치면은 어마무시한 거죠. 예, 그렇게 지금 좋은데 주가는 물론 우상향하고 있지만 그래도 더 올라야 될 것 같아요. 욕심 같아선. 예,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보고 있고요. DLENC, 사조산업, 뭐 하이트진로 조금씩 조금씩 올랐습니다. 하이트진로는 상승폭을 대부분 반납했네요. 아쉽습니다. 지금 맥주 1위를 무조건 하겠다라는 대표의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한번 좀 올 여름 지켜보겠습니다. 올 여름 기회 되면 켈리 열심히 마셔주시고요. <laughs> 네, 그리고 코스닥도 제 보유한 네 종목 다 올라줬고 오랜만에 우리 미코 3.8% 올라줬고 원익 2% 조금씩 올라주고 있고요. 코엔텍 정말 0. 몇 프로씩인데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네, 망상을 해보자면 뭔가 이 여름에 지금 비도 많이 올 것 같고 폭염일 것 같고 좀 엘니뇨, 라니뇨 뭐 이런 이제 기후 이상으로 인해서 좀 변동성이 커질 것 같은데 그걸 대비한 뭔가 매수세가 아닌가. <laughs> 네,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면 보통 주가가 거의 안 움직이는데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거든요. 그런 또 망상을 하면서 한번 여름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전종목 이슈 챌린지 우리 K 콘텐츠, 네, K-팝 다음은 K 콘텐츠가 한 번 더 떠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좀 기대를 해보는데 콘텐트리 중앙 3.28% 오늘 조금 올랐습니다. 나머지는 뭐 지지부진 조금 오르거나 떨어지거나 했습니다. 그리고 관심 종목 보면서 또 요즘 느끼는 게 에코프로 계속 오르고 있죠. 네, 저는 뭐 정리해서 큰 상관은 없지만 5% 3% 이렇게 반등 나오는 거 보면서 역시 주가는 예측할 수 없다. 그래서 너무 한 방향으로만 무조건 올인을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다시 또 해봅니다. 물론 다시 조정받을 수 있죠. 근데 이게 워낙 대형주고 실적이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낙엽처럼 우수수 떨어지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반등이 나왔다가 조정을 받더라도 또 조정받았다가 또 버티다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또 그런 와중에 심리적으로 버티기가 힘들기 때문에 저는 아시다시피 정리를 다 했고요. 그래서 제 보유 종목 보면은 기아, 한화솔루션, 현차까지 플러스고요. 나머지도 뭐 보시다시피 삼전, 사조, 로켓까지도 뭐 크게 걱정할 게 없습니다. 로켓도 마이너스 5%까지 올라왔어요. 얼마 안 남았고 SKIET도 마이너스 13까지 와서 뭐 그래도 조금 명암을 내밀 수 있는 수준. 하이트진로 마이너스 17. 뭐 걱정은 미코랑 그다음에 DLENC인데요. DLENC도 오늘 뭐 좋은 뉴스 공유해 주시더라고요. 남해 여수 해저터미널 DLENC 연합군이 짓는다. 그래서 일단 뭐 DLENC 컨소시엄이라고 하는데 이 DLENC가 이제 주택시장만 보면 좋지 못하긴 한데요. 이제 건설사가 또 주택만 하는 건 아니죠. 뭐 이런 것도 건설을 하고, 그리고 이제 해외 플랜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또 사업 영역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좀 부동산 시장도 좋아지면은 당연히 더 회복이 빠를 거고, 다른 쪽에서도 계속해서 좋은 소식이 좀 들려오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은 항상 지지부진 그대로고, 이거는 뭐 계속 기다리는 수밖에 없고요. 다음으로 우리 전종목 익절 챌린지 오늘 콘텐트리 중앙이 다시 플러스로 전환했습니다. 네, 기다리고 기다리면 좋은 소식 올 것 같고, 좀 있으면 범죄도시 3도 개봉을 하고 또 DP도 있고, 그러니까 뭐 기다리다 보면은 또 한 번씩 이슈가 되지 않을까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제까지만 해도 우울했는데 우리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오늘 이렇게 대부분 종목이 또 이렇게 훈풍이 불지. 그러니까 주가는 하루하루 너무 예측하고 너무 이렇게 뇌동매매 할 필요 없이 한 방향을 갖고 그리고 대응을 하면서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